이거 엄청 싸다, 다빈 쿠키가 1불 79. 그러니까 여기 뭐 못 먹겠다 여기서. 다빈 이거 사야 된다.
뭘 사야 되는데?
치즈 가는 거. 우캠칼인데? 컵 집에 많잖아. 그런 거 필요 없다고. 이거야?
오빠는 그 책상에 공부할 때용?
어, 그렇지.
아니면
공부할 때용 있어도 되고 뭐 스탠드 더 필요하면 더 사도 되고. 이렇게 비싸.
그냥 키는 데가 어디야?
박수 치면 켜져 그거. 박수 쳐봐.
이거 234분.
박수 참봐.
<laughs> 어째서 찬다.
내 친구 이름인데. 오? 이거 어때?
진짜 구려.
진짜?
응.
몰라. 물어보는 거지.
갱별, 갱별. 굉장히 별로.
부처님 오신 날 저기 행사 기념하네.
<laughs> 연등 행사?
어.
Are you looking for anything specific or size or just whatever works, I guess, in a sense, do you have any preferences?
No, not really. Yeah.
Okay.
Yeah. 엄청 친절하시네.
이거는 이것만 해서 8불이야.
이 통 뭐 할 때 쓰게?
여기에 안에 이런 식물 넣어가지고 하게.
식물 어딘데?
이런 거 좋아. 좋아, 좋아?
와우. 어, 뭐야?
Thank you. Yep. Wow.
얼마 나왔어?
139불.
많이 안 나왔네.
생각보단 피자하고 좀 사갈까? 아이스크림도 판다. Hey, 271.
맛있어?
그냥 맥도날드 아이스크림 맛인데?
하, 진짜. 트렁크에도 물병이 두 개나 있다고. 뭔데 그 입술 진짜 개킹 받네.
이거 알지? 얼마나 얼마나 더 너를 사랑하겠니?
조용히 좀 하라고.
조금만
조용히 좀 하라고.
더 조금만.
아이고.
사람들이 이거 본다고 <laughs> 이거 본다고 차가 막혔어.
갑자기 분주하게 방 정리. 왜 갑자기 분주하게 막 정리를 하세요? 여기에 쓰레기 엄청 많았는데.
뭐 쓰레기 많아. 약간 잘 놔뒀나?
여기에 이 쓰레기들 뭐예요?
응?
여기에는.
형 찍지 마세요!
<laughs> 이거 뭐예요?
<laughs> 찍지 마세요! 이게 뭐가 어려운 거야 도대체? 이렇게 하면 한 번에 딱 퍼지는데. 이렇게?
아, 여기 이거 뭐임?
어.
기름인 줄 알았네 이거.
아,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왜 웃는데? 뭐가 웃기나?
뭐지?
웃기나?
마음에 드는겨.
아니, 요즘 생각보다 좀 당황스럽네 얘.
왜요?
<laughs>
왜요?
뭔가 생각했던 것보다 별론데.
거짓말. 야, 좀 내놔라.
아, 아직 우리에겐 러그가 있다.
불안한데?
왜?
여기 깔까?
응.
깐다.
응.
한번.
아니, 거기에 달랑 깔아놓으면 어쩌노?
응.
맞아 이거? 따라다란딴 따란따란. 저의 lovely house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꾸몄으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살기만 하면 될 듯?
와, 벌써 공부하고 싶어 여기서. 진짜 여기서 바로 앉아서 그냥 Hello? Professor? Can you hear me? 엄마가 대청소했네. 엄마가 대청소했네.
다 엄마였어, 다 또? 이렇게 너무 잘.